자, 안녕하세요. 우리 오늘 이십사 일차 마가복음 성경 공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어, 지난주까지 우리가 씨 뿌리는 자의 비유에 대해서, 그리고 씨 자라는 것, 겨자씨의 비유에 대해서 함께 어, 보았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사 장의 마지막 부분 사 장 삼십오 절부터 사십일 절까지 말씀을 함께 어, 보도록 할 텐데요. 어, 제가 여기 잠깐 지도를 그려놨습니다. 지도를 그려놨는데 어, 우리 지금까지 아마 우리 사 장까지 공부하면서 많이 들어봤을 그런 가버나움, 나사렛 이런 부분들이 이게 이스라엘 지도를 굉장히 제가 이제 축약해서 그려놓은 거라서 이게 뭔가 싶겠지만 지도입니다. 지도는 이제 이쪽에 지중해가 있고 여기가 이제 이스라엘 땅이 이쪽에 있어요. 근데 이스라엘 땅에 보면은 어, 이 지중해에서 조금 안쪽으로 들어오면은 여기 갈릴리 바다가 있습니다. 사실은 호수죠. 호수인데 그때는 호수나 바다나 크게 구분하지 않고 큰 물이 있는 곳을 다 바다라고 불렀거든요. 그래서 어, 얌이라고 불렀는데 어, 어쨌든 이 사람들이 이 바다라고 불렀던, 뭐 우리가 볼 때는 호수이기도 하지만 실제로 이게 지도로 보면은 굉장히 작아 보이지만 가서 봤을 때는 굉장히 커다란 어떤 호수였을 거예요. 그래서 어, 이런 나사렛 가버나움에서 활동을 하시던 예수님께서 처음으로 요 바다를 건너서, 호수를 건너서 반대쪽에 있는 데가볼리 지역으로 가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래서 바다를 건너서 이때까지만 해도 여기는 이스라엘의 구역이었다면 이쪽은 사실 데가볼리가 있는 이쪽 지역은 이방인들의 구역이었어요. 그래서 이방인들에게 간다는 것은 그냥 갈 수 있는 게 아니라 이제 이 표현이 마가복음에 나타나는 것인데, 가면서 풍랑을 만나죠. 바다를 간다고 하면서 풍랑을 만나는데, 풍랑을 만난다는 것이 무엇을, 무엇을 얘기하느냐? 이방인에게 가는 것 자체가 쉽지 않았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당시 사람들에게는 이 바다라는 지역은 굉장히 두려움의 대상이었어요. 내가 컨트롤할 수 없는 것. 바다를 건너가다가 풍랑을 만나게 되면 내가 어떻게 할 수 없이 내가 죽을 수도 있고 또 어떤 신의 가호가 있으면 내가 살아남을 수도 있는 그런 대상이었습니다. 그래서 왜 그렇게 이 바다라는 것이 굉장히 이 사람들에게 두려움의 대상이었냐면, 어, 이집트, 이집트가 이쪽에 있거든요. 이집트. 이집트 문명은 다들 이제 고등학교 때, 중학교 때 공부하셔서 아시겠지만 이집트 문명은 나일강 유역을 중심으로 하는 문명이었습니다. 근데 나일강은 굉장히 어, 때때로 비가 많이 오면은 범람을 하지만 범람을 하는 것이 막 이렇게 사람들에게 피해를 주는 것이 아니라 농작물을 잘 가꿀 수 있도록 그렇게 어, 좋은 물이 굉장히 좋은 역할을 해줬다 그래요. 반면에 이쪽에 사는 사람들은 이 위쪽에 메소, 메소포타미아, 메소포타미아 강이 두 개가 흐르는데, 사실 메소포타미아 문명이라고 하는 것은 메소포타미아라는 뜻의 뜻이, 뜻 자체가 두 개의 강이라는 뜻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두 개의 강을 두고 살아가는 문명의 사람들이었어요. 근데 이 메소포타미아 강을 흐르는 그 두 개의 강은 굉장히 좁고 나일강과는 다르게 좁고 굉장히 이 그 빠르게 흘러가는 물이었기 때문에 그 가운데 살아가는 사람들에게는, 이 메소포타미아 문명을 어, 두고 살아가던 사람들에게는 굉장히 물 자체가 두려움의 대상이었던 것이죠. 그래서 이 히브리 민족, 이스라엘 민족도 이 문명들과 같이 공유를 하면서 살아가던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어, 물 자체가 두려움의 대상이었던 것입니다. 이 두 개의 강, 그 유프라테스 강과 티그리스 강에 속해 있는 문명이 메소포타미아 문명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물을 굉장히 잘 다스려야 그 사람들이 잘 살 수 있는 거예요. 물이 한번 넘치게 되면, 비가 홍수가 많이 오거나 해가지고 물이 넘치게 되면은 뭐 가축들도 죽기도 하고 농작물이 엄청난 피해를 입기도 하고 때로는 집이 무너지기도 하고 그런 일들이 빈번하게 일어났던 지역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물을 얼만큼 잘 다스리느냐, 물이 이 사람들이 얼마나 공포, 공포의 대상이 되느냐, 이 정말 생명이 달린 그런 문제였던 거죠. 그래서 이 여기에 있던 그 유프라테스, 유프라테스 강과 티그리스 강, 그 두 개의 강이 모이는 곳이 바로 바다였다는 것입니다. 바다. 그리고 바다는 그 당시의 사람들로서는 지금도 우리가 진짜 큰, 뭐, 큰 바다에 나갔을 때 그 깊이에 대해서 얼마나 깊은지 실제로 가서 본 사람은 없다고 하잖아요. 이렇게, 어, 레이드, 그 레이, 레이더를 쏘거나 그런 걸로 깊이를 알아낼 수 있지만, 그런데 그, 사, 그 당시의 사람들은 정말로 이 바다가 얼마나 깊은지 알 길이 없었어요. 그래서 이 바다의 그 깊은 곳, 그 깊은 곳을 테홈이라고 불렀습니다. 어, 우리나라로, 우리나라 말로 번역하면, 한국어로 번역하면 심연이라는 정말 깊은 곳을 나타내는 테홈이었습니다. 영어로는 어비스. 그 창세기 우리가 일 장 이 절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는 것을 기억하실 거예요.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어둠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은, 하나님의 영은 물 위에 움직이고 계셨다.
여기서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어둠이 깊음 위에 있고, 여기서 말하는 이 깊음이, 어둠이 깊음 위에 있었다. 이 깊음이 바로 테홈이었다는 것입니다. 그 테홈 위에 어둠이 짙게 깔려 있다는 것이에요. 이 사람들이 얼마나 이 물이라는 것을 두려움의 존재로 여기고 있었는지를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그런데 그 두려움과 공포의 대상이었던 바다를 지나가는데 바다 가운데서 갑자기 풍랑이 일어났어요. 그런데 그 풍랑이 일어나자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하셨느냐? 바로 그 풍랑을 잠잠하게 하셨습니다. 사람들이 아무도 어, 통제할 수 없었던, 아무도 컨트롤할 수 없었던 그 바다를 바로 예수님께서 잠잠하라 하신 것이에요. 하나님밖에 할 수 없는, 하나님만이 그 바다, 깊은 바다를 그 사람들이 두려움이라고 생각한다면 그 깊은 두려움을 아무도 통제 못했는데 바로 하나님이 되신 예수님께서 그것을 통제하고 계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제자들에게 바로 무엇이라고 얘기하죠? 너희들은 왜 이렇게 믿음이 없느냐라고 이야기하십니다. 제자들을 보면요, 뭐 아직 우리가 사 장밖에 오진 않았지만 제자들의 믿음은 마가복음 끝날 때까지 온전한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지 못하는 것들이 참 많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예수님이 이렇게 바다에 잠잠하라라고 이야기하신 것을 보고 나서 무엇이라고 얘기하시죠? 누구에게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그러니까 아직도 제자들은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모르고 있는 거예요. 근데 마찬가지로 우리도, 우리도 항상 말씀을 보고 기도하고 우리가 설교 말씀을 듣고 성경 공부를 한다고 하지만 우리도 아직까지 예수님이 정확히 누군지 모르잖아요. 우리가, 우리도 때때로는 우리가, 우리의 연약한 믿음으로 인해서 아, 과연 이 길이 맞는 것인가? 예수님, 내가 정말 예수님을 따라가는 것이 맞습니까? 라고 물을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건 너무나 당연한 것이라고 생각해요. 저는 마가복음이 이런 제자들을 향해서 꾸짖는 것이 아니라, 마가복음을 쓴 사람이 야, 너네 왜 그렇게밖에 못 살아? 라고 꾸짖는 것이 아니라 제자들의 연약한 믿음을 통해서도 계속해서 점점 제자가 되는 과정을 보여주고 점점 제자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끝끝내 미완성이 되겠지만 완전한 그리스도인으로서의 모습을 마가복음에서는 보이지 못하겠지만 그래도 예수님처럼 따라가려고 애쓰고 두렵고 어, 움츠러들겠지만 때로는 내가 겪어보지 못한 그런 두려움, 두려움 앞에서 내가 컨트롤할 수 없는 그런 두려움 앞에서 두려워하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고자 하는 내가 무서울 때는, 내가 해결할 수 없는 것에는 예수님을 깨워서 예수님 좀 어떻게 좀 해주십시오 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그런 모습들을 통해서 음, 마가복음 제자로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를 보여주고 있지 않는가. 연약하지만 그런 과정을 통해서 믿음이 생기는 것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사 장을 전체적으로 보면 씨 뿌린 자의 비유를 통해서 어, 우리가 말씀을 분명히 전했는데 전에도 왜 저 사람들 중에 말씀을 제대로 맺지 못하는, 어, 열매를 맺지 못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을까? 혹은 왜 우리의 삶 가운데 말씀이 들어옴에도 불구하고 이게 왜 열매 맺지 못하는 삶을 살아가, 열매 맺지 못하는 모습들을 보여주는 것일까? 이런 우리가 한번 고민을 함께 보면서 해봤고, 또 작은 겨자씨 비유를 통해서 정말 이 말씀 한 구절, 나의, 그리고 나의 작은 믿음, 그 믿음 하나만으로 많은 열매를 맺는 정말 풍성한 나무가 되는, 그래서 새들도 나, 날아가다가 와서 쉬어갈 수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마지막 이 풍랑을 잠재우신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 모두가 두려워하는 마음이 있고, 어, 우리 모두가 연약한 믿음이 있지만 그 바다의 깊음을 다스리시는 권세와 두려워하지만 그 제자들을 통해서 믿음 없음을 통해서도 우리에게 그래도 끝까지 예수님을 붙들고 나아가야 한다는 것을 보여주는, 그것을 비유적으로 나타내는 우리 사장의 모습을 전체적으로 한번 볼 수 있었습니다. 좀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어, 연약한 믿음을 가진 우리이지만 어, 아직도 정말 오랫동안 신앙생활을 해왔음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때로는 온전히 예수님을 신뢰하지 못하는 우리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앞, 저희 앞에서 끝까지 저희 손을 붙잡고 가시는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어, 우리 오늘의 삶 가운데서도 때로는 우리가 어, 그리스도를 살아가는 것이 힘들지라도 어려울지라도 그것이 정말 내가 올바로 가는 길이 맞는지 헷갈릴지라도 끝까지 주님 손 붙잡고, 때로는 내가 가는 길이 어려울 때마다 주님을 붙들고 주님께 여쭈며 나아가는 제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